솔직히 말씀드릴게요. 힘든 일은 정말 하기 싫죠. 그런 일을 만날 때마다 뇌가 바로 반응해요. 이거 할 바에 차라리 핸드폰 스크롤하거나 이미 두 번 본 드라마를 또 보자 라고요. 세상은 숨 가쁘게 돌아가고 기회는 사방에 널려 있는데 여러분은 여전히 그 기회를 피해 다니고 계시죠. 낯설지 않으신가요? 마음을 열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느끼셨을 거예요. 노력 앞에서 드는 그 조용한 두려움, 자꾸만 미루고 싶은 충동. 주변에서 열심히 하면 성공할 수 있어 라고 귀에 못이 박히게 말하지만 뇌는 그 말을 콧방귀도 안 끼어요. 왜냐고요? 뇌는 땀 흘리는 걸 좋아하게끔 만들어지지 않았어요. 쉬운 즐거움, 빠른 보상, 그런 것만 쫓도록 설계돼 있죠. 그래서 올해가 여러분의 해가 될 것 같나요? 미리 말씀드리자면 여러분이 뇌를 속이지 않는 한 그렇게 안 될 거예요. 잠깐만 시간 내주시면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너 할 수 있어 같은 진부한 동기부여는 기대하지 마세요. 그건 금방 꺼지는 불꽃놀이일 뿐이에요. 제가 드릴 건 실질적인 도구, 팁, 그리고 정신 차리게 할 한방이에요. 믿기 힘드시겠지만 힘든 일을 재밌게 느껴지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요? 먼저 인정하세요. 여러분이 게으른 게 아니라 이 게임을 잘못하고 계신 거예요. 누구에게나 하루는 24시간이 있죠? 8시간 자고 일하거나 공부하며 8시간 보내고 밥 먹고 기본 생활에 2시간 쓴다고 하면 6시간이 남아요. 6시간. 어제 그 시간에 뭘 하셨나요? 대답이 바로 안 나오시면 그게 여러분의 문제예요. 실패하는 이유가 인생이 불공정 때문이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에게도 있어요. 이유는 뇌는 즉각적인 만족을 더 좋아하기 때문이에요. 힘든 일은 브로콜리 같은 거예요. 핸드폰 스크롤은 사탕 같죠. 냉정한 현실은 이겁니다. 뇌는 저절로 힘든 일을 좋아하지 않아요. 그냥 두면 계속 쉬운 길만 찾을 거예요. 일을 밀어붙여 본 적이 있으시죠? 프로젝트 시작했다가 벽에 부딪혀 혹은 바빠서 포기한 적이 있나요? 노력한다고 말은 하지만 대충 하면 아무것도 안 됩니다. 여러분은 아직 뇌를 속이지 못했어요. 지고 계신 거죠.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 머릿속 그 게으른 덩어리를 바꿀 수 있어요. 힘든 일이 꼭 고통처럼 느껴질 필요는 없어요. 뇌가 즐기는 게임으로 바꿀 수 있어요. 어떻게요? 뇌가 움직이는 방식을 역이용하는 거예요. 뇌는 보상, 재미, 그리고 통제감을 좋아해요. 그걸 활용할 거예요.
너 자신을 믿어 같은 뻔한 말로 여러분 기분만 좋게 할 생각은 없어요. 동기부여는 금방 꺼져요. 제가 드릴 건 지속 가능한 강한 시스템과 팁이에요. 준비되셨나요? 이제 판을 뒤집어 봅시다. 1단계. 뇌에 뇌물을 주세요. 작게 시작하세요. 정말 터무니없을 만큼 작게요. 책 쓰고 싶으세요? 50장은 꿈도 꿀 필요 없어요. 문장 하나 쓰세요. 그러고 나서 보상 주세요. 커피 한 잔, 게임 5분, 뭐든 좋아요. 뇌가 어, 이거 쉬웠네. 보상도 받았어? 라고 생각하게 될 거예요. 다음 날은 두 문장. 이건 뇌물이에요. 부담이 아니에요. 과학적으로 도파민 루프라고 하죠. 노력, 보상, 반복이에요. 강아지 훈련시키듯이 뇌를 길들이는 겁니다. 2단계. 게임으로 만드세요. 힘든 일이 따분하다고요? 게임처럼 바꾸세요. 기록을 남기세요. 숫자는 거짓말 안 하니까요. 달리기라면 어제보다 10m 더 뛰기. 공부라면 5분 빨리 끝내기. 정기적으로 메모나 엑셀 혹은 앱으로 기록을 남겨도 돼요. 뇌는 이기는 걸 좋아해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라도요. 3단계. 고통을 재정의하세요. 마인드를 바꾸세요. 아침 운동이 힘들죠? 그건 대부분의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방해물을 만나면 거절하세요. 그런 통제력이 뇌를 강하게 만들어줘요. 고통이 힘이 됩니다. 뇌가 그걸 좋아할 거예요. 4단계. 즐거움과 짝지어 보세요. 좋아하는 것과 연결해 보세요. 코딩하면서 좋아하는 음악 틀기. 공부할 때 맛있는 간식 먹기. 뇌가 노력과 기쁨을 연결하기 시작해요. 5단계. 승리를 먼저 그리세요. 결과를 생생히 상상하세요. 막연한 성공할 거야가 아니라요. 발표를 완벽히 끝내는 모습, 돈 받는 순간, 멋진 몸매를 보는 장면이요. 뇌는 좋은 이야기를 좋아해요. 쫓고 싶게 만드세요. 그렇지만 균형이 필요하지 않나요? 라고 하실 수 있죠. 즉, 열심히 일하고 잘 쉬어야죠. 라고 하실 수도 있죠. 네, 균형은 좋아 보이죠. 그건 여러분이 편하게 지내기 위한 핑계예요. 결과가 필요하다면 뭔가를 포기해야 해요. 지치지 않고 우선순위를 정해서 꾸준히 하세요. 작은 시간 투자로는 큰 성과를 못 내요. 힘든 일은 주인공의 것이에요. 당신은 조연이 아니에요. 당신을 힘들게 하려는 게 아니에요. 이 팁들은 재미를 더해줄 거예요. 세상은 무료 도구로 넘쳐나요. 유튜브 강의, 앱, 커뮤니티, 뭐든 배울 수 있어요. 코딩, 운동, 예술?
다 가능해요. 기회가 없어서 막힌 게 아니에요. 여러분이 잡지 않는 거예요. 결론은 이래요. 뇌는 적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잘못 다루고 있었을 뿐이에요. 보상 주고 게임처럼 만들고 멋진 태도로 속이면 힘든 일이 더 이상 일이 아니게 돼요. 저도 완벽하지 않아요. 여러분도 마찬가지겠죠. 하지만 저는 이 방법으로 노력을 사랑하게 됐어요. 제가 할 수 있다면 여러분은 왜 못하겠어요? 우리 그렇게 다르지 않잖아요. 자, 올해도 내년도 나의 해가 될 거야. 굳게 다짐해보세요. 진짜로 한번 몰입해보세요. 오늘 딱 하나 골라서 뇌를 속여보세요. 뭐부터 할 건가요? 여러분이 말씀해주세요.